20. 구는 내가 환상을 볼 수 있도록 어떻게 나를 격려했는가? 1분도 채 안 되는 잠깐 동안 생각한 것이지만 나는 본능적으로 내 경험을 아내에게 숨겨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아내가 내 비밀을 누설할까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플랫랜드의 어떤 여자도 내 모험 이야기는 이해할 수 없으리라는 것을 순간적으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하실 문턱에 걸려 넘어져서는 거기 그대로 기절했었다는 이야기를 꾸며내어 아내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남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너무나 미약해서 여자들에게도 내 이야기는 필시 이상하게 들리고 터무니없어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보통 여자들보다 훨씬 감각이 발달한 내 아내는 내가 평소와 다르게 흥분해 있는 것을 보고 그 문제에 대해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내가 아프니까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고집했습니다. 나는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 조용히 생각해 볼 요량으로 기꺼이 내 작은 침실로 돌아왔습니다. 마침내 혼자가 되자 졸음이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눈을 감기 전에 나는 3차원을 재구성해 보려고 했습니다. 특히 사각형의 이동을 통해 육면체를 구성하는 절차를 되살려 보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처럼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북쪽이 아니라 위쪽이어야 한다는 것은 기억했습니다. 만약 확실하게 파악만 된다면 이것이 내게는 틀림없는 해결책이 되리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 말을 하나의 실마리로 확고히 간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북쪽이 아니라 위쪽으로라는 말을 주문처럼 기계적으로 반복하면서 나는 피로를 풀어줄 만큼 달콤한 잠에 빠져버렸습니다. 선잠을 자는 동안 나는 꿈을 꾸었습니다. 나는 다시 구와 함께 있게 되었는데 그의 낯빛으로 미루어 볼 때 나에 대한 그의 격노가 완전히 풀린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밝기는 하지만 지극히 작은 점으로 함께 이동했습니다. 스승인 구는 내게 그 점에 주목하라고 했습니다. 가까이 접근하게 되자 거기서 마치 당신네 스페이스랜드에 청파리 한 마리가 윙윙거리는 것 같은 약간의 소음이 멀리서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너무 작았습니다. 우리가 날고 있는 진공 상태의 완벽한 정적 속에서도 우리가 날기를 잠시 멈추지 않으면 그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정도였으니까요.
저쪽을 보세요. 스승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플랫랜드에서 살았고 라인랜드에 대해서는 환상을 보았고 스페이스랜드의 꼭대기까지 나와 함께 솟아오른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 경험의 폭을 완성하기 위해서 나는 존재의 가장 저급한 수준까지 내려갑니다. 바로 점의 나라인 포인트랜드이며 아무 차원도 없는 깊은 심연이죠. 저쪽 비참한 피조물들을 보세요. 점은 우리처럼 하나의 존재이지만 무차연의 심연 속에 제한되어 있어요. 그 자신이 바로 그의 세상이며 그의 우주입니다. 그는 길이도 너비도 그리고 높이도 알지 못합니다. 그것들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는 둘이란 숫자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복수에 대한 생각도 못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 자신이 하나이면서 모든 것이기 때문에 거의 무에 가깝답니다. 하지만 그의 완벽한 자기만족에 주목하면 그것으로부터 교훈을 하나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즉, 자기만족은 비열한 무지이며 맹목적이고 무기력한 행복보다는 열망이 더 좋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그가 멈췄습니다. 윙윙거리는 작은 피조물로부터 미미하고 낮으며 단조롭지만 분명한 딸랑딸랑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당신네 스페이스랜드의 축음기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는데 나는 이런 말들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존재의 한없는 행복이여, 그것만이 존재하고 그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니. 저 미물이 말하는 그것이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내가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가 말했습니다. 3차원의 세상에서 자신과 세상을 구별 못하는 어린애나 어린애 같은 사람들이 자신을 가리킬 때 그렇게 말하는 것 듣지 못했나요? 잠깐, 쉿, 조용히. 그것은 온 공간을 채운다. 작은 피조물의 독백은 계속되었습니다. 또한 그것은 곧 그것이 채운 것. 말하는 것은 그것이 생각하는 것. 그것이 들은 것은 그것이 말하는 것. 그것 자체는 생각하는 자, 말하는 자, 듣는 자, 사상, 세상, 청각. 그것은 하나. 하지만 모든 것 속의 모든 것. 아, 행복. 아, 존재의 이 행복.
선생님께서 저 미물을 깜짝 놀라게 해서 자기 만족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게 할 수는 없습니까? 내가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제게 그랬던 것처럼 그것이 정말 어떤 존재인지를 그것에게 말해 주시지요. 그것에게 포인트랜드의 편협한 한계를 드러내 보이고 좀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주세요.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한번 해보지 그래요? 그래서 최대한 목소리를 높여서 나는 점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조용히, 조용. 이 하잘것없는 피조물아. 너는 스스로를 모든 것 속의 모든 것이라 불렀지만 넌 아무것도 아니야. 이른바 너의 우주란 것은 선 하나 속에 있는 그저 그림자에 불과하며. 쉿, 조용. 충분히 이야기했어. 구가 나를 가로막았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그리고 당신의 장황한 이야기가 포인트랜드의 왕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주목해보세요. 내 말을 듣기 전보다 더 빛나는 그 왕의 광채를 볼 때 그는 자기 만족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기 주장을 계속할 때 나는 멈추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 기쁨. 아, 생각의 기쁨. 생각을 통해서 이루지 못할 것이 무엇이던가. 그것의 생각 그 자체가 그것이 되고 그것을 낮춤으로써 그것의 행복을 고양시킨다. 달콤한 저항이 한바탕 휘저어도 그 결과는 승리일 뿐. 아, 하나 속의 모든 것이 가지고 있는 신성한 창조력이여. 아, 기쁨이여. 아, 존재의 기쁨이여. 당신의 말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가 보았죠? 내 스승이 말했습니다. 왕이 그 모든 말을 이해한다 해도 그는 그것을 자신의 말로 여기죠. 왜냐하면 그는 자기 자신 이외의 다른 존재를 지각할 수 없으니까요. 다양한 그것의 생각으로 간주해서 자신이 창조력을 발휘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 우쭐해할 것입니다. 이 포인트랜드의 신에게 전지전능한 그의 무지한 결실을 남겨두기로 합시다. 자기 만족으로부터 그를 구출해낼 수 있는 방법이 당신이나 나에게는 더 이상 없습니다. 이후 플랫랜드로 여유있게 돌아오면서 나는 내 동반자인 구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내가 본 것의 도덕성에 대해 지적하면서 무언가를 열망하고 다른 사람들이 무언가를 열망하도록 가르치라고 자극했습니다. 그가 고백한 바에 의하면 처음에 그는 3차원 이상의 차원으로 오르기를 바라는 나의 야심에 화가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자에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할 만큼 교만하지 않았기에 내 열망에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까지 목격했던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신비 속으로 나를 이끌어갔습니다. 그리하여 입체의 이동에 의해 어떻게 특별한 입체가 구성되며 특별한 입체의 이동에 의해 어떻게 이중의 특별한 입체가 구성되는지를 엄격하게 유추를 따라서 보여주었습니다. 그 모든 방법이 너무나 단순하고 쉬워서 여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명쾌했습니다.